밥을 굶어도 혈당이 안 잡히는 당신에게 약 없이 당뇨를 이기는 60대의 생존 법칙. 오프닝 나는 단 것도 안 먹는데 왜 당뇨일까? 억울하신가요? 안녕하세요. 혹시 병원에서 당뇨 경계에 있습니다. 혹은 약 용량을 늘려야겠습니다. 라는 말을 듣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적 있으신가요? 돌아오는 길에 억울한 마음이 드셨을 겁니다. 나는 믹스커피도 끊었고 케이크는 입에도 안 대는데 밥도 남들보다 적게 먹는데 도대체 왜 혈당이 안 떨어지는 거야? 하고 말이죠. 많은 시니어 분들이 당뇨 진단을 받으면 무조건 식사량부터 줄입니다. 밥을 반 공기로 줄이고 고기도 기름지다고 피하고 풀만 드시죠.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 배는 고프고 기운은 없고 살은 빠져서 얼굴이 퀭한데 혈당 수치는 요지부동입니다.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아 더 오르기도 합니다. 여러분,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당뇨는 젊은 사람들의 당뇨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젊은이들의 당뇨가 너무 많이 먹어서 생기는 병이라면 시니어의 당뇨는 몸의 엔진이 작아져서 생기는 병입니다. 무작정 굶는 것은 정답이 아닙니다. 오히려 근육을 갉아먹어 당뇨를 악화시키는 최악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배고프게 굶지 않고 관절 아프게 뛰지 않고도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그리고 건강하게 잡을 수 있는 시니어 맞춤형 혈당 관리의 모든 것을 아주 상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으신다면 더 이상 밥상 앞에서 두려워 떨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 비밀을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챕터 1. 시니어 당뇨의 진짜 주범은 설탕이 아니라 근육 실종입니다. 첫 번째 비밀은 음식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음식을 받아내는 내 몸의 그릇에 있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탄수화물이 소화되어 포도당이라는 에너지원으로 바뀝니다. 이건 자동차로 치면 휘발유입니다. 이 휘발유를 가장 많이 가져다가 태우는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허벅지 근육입니다. 우리 몸 전체 포도당의 약 70%를 허벅지 근육이 소비합니다. 젊을 때는 허벅지가 굵고 단단하죠? 거대한 댐이 있는 것과 같습니다. 비가 많이 와도 음식을 좀 많이 먹어도 댐이 물을 가둬두니 홍수고열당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어떤가요? 자연스럽게 근육이 빠지는 근감소증이 옵니다. 특히 허벅지가 가늘어지죠. 저장 창고가 100평에서 20평으로 줄어든 겁니다. 그러니 평소와 똑같이 밥 한 공기를 먹어도 저장할 곳이 없는 포도당이 갈 곳을 잃고 핏속을 둥둥 떠다닙니다.
이게 바로 시니어 당뇨의 실체입니다. 그래서 시니어 당뇨 관리의 1순위는 식단 조절보다 근육 사수가 되어야 합니다. 근육이 없으면 아무리 적게 먹어도 혈당이 튑니다. 내 나이에 헬스장 가서 무거운 역기를 들란 말이냐? 겁먹지 마세요. 오히려 무리한 운동은 관절을 망칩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돈 안 들고 효과 확실한 생활 속 근육 저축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설거지하며 까치발 들기. 종아리는 제2의 심장입니다. 주방에서 일하실 때 혹은 TV를 보실 때 뒤꿈치를 들었다 놨다를 반복하세요. 종아리 근육이 수축 이완하면서 혈액을 펌프질하고 혈당을 태웁니다. 투명의자 버티기. 스쿼트. 식탁 의자를 잡고 엉덩이를 뒤로 살짝 뺀 채 앉는 시늉만 하세요. 허벅지에 힘이 딱 들어가는 그 지점에서 10초만 버티는 겁니다. 이걸 하루에 5번만 해도 허벅지 근육이 도망가지 않습니다. 기억하세요. 허벅지가 1cm 굵어지면 당뇨 위험은 10% 줄어듭니다. 챕터 2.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떤 순서로 먹느냐가 100배 중요합니다. 이제 식탁으로 가보겠습니다. 현미밥, 잡곡밥 좋은 거 다 아시죠? 하지만 매끼 그렇게 챙겨 먹기 힘들고 소화도 안 됩니다. 흰 쌀밥을 드셔도 괜찮습니다. 단, 먹는 순서만 바꾸면 됩니다. 이것은 의사들도 실천하는 가장 강력한 비법, 일명 채-단-탄 법칙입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빈 위장에 탄수화물밥, 빵, 면이 먼저 들어가면 혈당이 수직 상승합니다. 췌장은 놀라서 인슐린을 미친 듯이 뿜어내고 금방 지쳐버리죠. 우리는 위장의 안전장치를 먼저 설치해야 합니다. 1단계 식이섬유 채소 코팅. 식탁에 앉으면 무조건 나물 반찬, 김치 씻은 것, 쌈채소, 샐러드부터 5분간 드세요. 식이섬유는 위장벽에 그물망 같은 코팅막을 형성합니다. 이 그물망이 나중에 들어올 밥의 소화 속도를 강제로 늦춥니다. 2단계 단백질. 고기, 생선, 두부, 계란, 채소 다음엔 단백질을 드세요. 단백질은 포만감을 주고 인슐린 분비를 적절히 자극합니다. 3단계 탄수화물밥, 국수, 가장 마지막에 밥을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드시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첫째, 이미 배가 어느 정도 차서 밥을 평소의 절반만 먹어도 배부릅니다. 둘째, 위장의 그물망 때문에 밥이 아주 천천히 소화되어 혈당이 완만하게 오릅니다.
오늘부터 외식하실 때도 고깃집에 가면 상추부터 2장 씹어 드시고 고기를 드세요. 중국집에 가시면 단무지와 양파부터 드시고 짜장면을 드세요. 이 사소한 순서 하나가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방패가 됩니다. 챕터 3. 밥상 위의 천연 혈당 강하제, 식초를 아시나요? 세 번째 비밀은 아주 저렴하고 강력한 무기, 바로 식초입니다. 방송에서 식초가 좋다는 말은 많이 들으셨겠지만 이게 왜 좋은지 정확히 아셔야 확신을 갖고 드실 수 있습니다. 식초의 시큼한 맛을 내는 아세트산 성분은 우리 몸에서 탄수화물 분해 효소의 작용을 방해합니다. 쉽게 말해 내가 먹은 밥이나 떡이 몸속에서 당분으로 변하는 속도를 늦춰주는 브레이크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식사 중에 식초를 곁들이면 식후 혈당이 2030%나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는 수두룩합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식초물 식사 직전이나 식사 도중에 물 한 컵에 식초 천연 발효, 식초, apple cider vinegar 등 1티스푼을 타서 드세요. 반찬 활용, 이게 가장 현실적입니다. 오이 무침, 미역 냉국, 무생채, 샐러드 드레싱에 식초를 평소보다 조금 더 넉넉히 넣으세요. 주의할 점, 공복에 드시면 속 쓰립니다. 반드시 식사 도중이나 식후에 드세요. 그리고 시중에 파는 달달한 홍초나 마시는 식초 음료는 설탕 덩어리인 경우가 많으니 뒤에 성분표를 꼭 보시고 당류가 적은 것을 고르셔야 합니다. 위가 약하신 분들은 식초 대신 레몬즙을 뿌려 드셔도 비슷한 효과를 냅니다. 챕터 4. 과일 참지 마세요. 하지만 이것만은 피하세요. 당뇨 있으신 분들이 가장 괴로워하는 게 과일을 못 먹는다는 겁니다. 여름에 수박, 가을에 홍시. 꿀맛인데 이걸 참아야 하니 무슨 낙으로 사나 싶으시죠? 무조건 끊으라는 게 아닙니다. 식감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시니어 당뇨 환자가 먹어도 되는 과일은 딱딱하고 껍질째 먹는 과일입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과일은 물렁하고 입에서 살살 녹는 과일입니다. 추천 과일 베스트: 사과 껍질째, 배, 그리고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특히 베리류는 당도는 낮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당뇨인에게는 축복 같은 과일입니다.
피해야 할 과일 worst 수박, 참외, 포도, 파인애플, 바나나. 특히 검은 반점 생긴 것, 곶감, 연시. 이런 과일들은 씹을 것도 없이 당분이 바로 흡수되어 혈당을 치솟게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원칙, 과일은 씹어 드세요. 건강 생각한다고 과일을 믹서기에 갈아서 주스로 드시는 분들 계신데 이건 최악 중에 최악입니다. 과일의 섬유질을 칼날로 다 갈아 없애고 농축 설탕물을 혈관에 들이붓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도 갈아 마시면 독이 됩니다. 과일은 식후에 바로 드시지 마세요. 식사로 혈당이 올라간 상태에서 과일까지 들어가면 불난 집에 기름 붓는 격입니다. 식사와 식사 사이 출출한 오후 34시쯤 간식으로 반쪽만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챕터 5. 물만 잘 마셔도 혈당 20이 떨어집니다. 혈액의 농도. 다섯 번째는 의외로 많은 분이 놓치는 수분 섭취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뇌의 갈증 센서가 무뎌집니다. 몸에 물이 부족한데도 목마르다는 신호를 잘 안 보냅니다. 그래서 시니어분들 대부분이 만성 탈수 상태입니다. 혈당이라는 게 뭡니까? 혈액 속에 있는 포도당의 농도입니다. 똑같은 설탕량이라도 물이 한 컵일 때와 한 양동이일 때 농도가 다르죠? 몸에 물이 부족해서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면 똑같은 밥을 먹어도 혈당 수치가 훨씬 높게 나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 혈당이 높게 나오는 분들, 주무시는 동안 수분을 뺏겨서 혈액이 농축된 경우가 많습니다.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드세요. 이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돌고 혈당 수치가 안정됩니다. 하루 8잔의 법칙 맹물이 비려서 싫다면 보리차나 둥굴레차도 좋습니다. 단, 이뇨작용이 강한 커피, 녹차는 물이 아닙니다. 화장실 자주 가는 게 귀찮아서 물 안 마신다는 분들 계신데 끈적한 혈액은 혈당뿐만 아니라 뇌졸중과 심근경색의 원인이 됩니다. 물은 가장 싸고 효과 좋은 혈액 희석제입니다. 챕터 6. 잠을 못 자면 굶어도 혈당이 오릅니다. 호르몬의 배신. 마지막 여섯 번째, 이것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바로 수면입니다. 나는 밥도 적게 먹고 운동도 했는데 아침 공복 혈당이 왜 이렇게 높지? 하시는 분들 10중 8구 수면 부족이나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잠을 못 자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비상사태라고 인식합니다. 주인이 지금 힘들구나. 에너지가 필요하겠어. 하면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뿜어냅니다. 이 호르몬이 간에 저장된 당을 억지로 끄집어내어 피 속으로 쏟아붓습니다. 내가 먹은 게 없어도 내 몸이 알아서 혈당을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니어 당뇨 관리의 완성은 7시간의 꿀잠입니다. 저녁 식사는 잠들기 최소 4시간 전에 끝내세요. 위장이 소화시키느라 바쁘면 뇌가 깊은 잠을 못 잡니다. 낮에 햇볕을 30분이라도 쬐세요. 밤에 잠이 오게 하는 멜라토닌은 낮에 햇빛을 봐야 만들어집니다. 걱정이 많아 잠이 안 오시나요? 억지로 누워있지 마시고 4-7-8 호흡법 4초 들이마시고 7초 참고 8초 내뱉기를 해보세요. 잘 자는 것이 밥 한 숟가락 덜 먹는 것보다 혈당에 그리고 치매 예방에 훨씬 더 중요합니다. 클로징. 당뇨는 저주가 아니라 건강하게 늙으라는 신호입니다. 오늘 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내용이 좀 많았죠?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허벅지 근육이 혈당 저장 창고다. 까치발, 스쿼트 생활화. 식사는 채소 마이너스 단백질 마이너스 탄수화물 순서로 한다. 식초는 천연 혈당 브레이크다. 과일은 딱딱한 것으로 씹어먹고 갈아먹지 않는다. 물을 자주 마셔 혈액을 묽게 한다. 숙면이 최고의 보약이다. 여러분, 당뇨 진단을 받으면 처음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고 왜 나한테 이런 병이 왔나 원망스럽기도 하실 겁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만난 수많은 어르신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당뇨 덕분에 술 끊고 담배 끊고 소식하고 운동했더니 당뇨 없는 내 친구보다 내가 더 건강하고 오래 살더라. 맞습니다. 당뇨는 침묵의 살인자라고 무섭게 말하지만 사실은 이제 몸 좀 아껴 쓰세요라고 알려주는 고마운 신호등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고 질주하면 사고가 나지만 신호를 지키며 조심히 운전하면 누구보다 오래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6가지 습관은 당뇨뿐만 아니라 고혈압, 고지혈증, 치매 예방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황금 법칙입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늘 저녁 식사부터 채소 먼저 한 입 크게 드시는 것, 물 한 잔 드시는 것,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10년 뒤 건강을 결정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제2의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